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대로 가고 자, 끄고요. 자, 날개 움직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 동-, 중간 동화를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라이트 탭을 안 쓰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어니언 스킨으로. 여기에 한 장 넣고요. 그러면은 앞에 게 안 보이네요. 어니언 스킨에서 좀 높여주겠습니다. 아, 이게, 이게, 이게 꺼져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이것도 어차피 몸뚱아리고 몸은 거의 같이 쓰이잖아요. 레이어 삭제해 주시고 D를 해서 복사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클릭 일 번 복사 눌러주고요. 그럼 여기 들어갔죠. 복사 한 개. 컨트롤 T를 눌러서 얼추 중간을 맞춰줍니다. 저 아까 전에 이 다리 움직여줬어야 되는데 크게 이동이 없네요. 그냥 가겠습니다. 생계형이니까요. 그리고 머리도 어, 잠깐만. 네. 머리도 괜히 머리까지 움직였나봐요. 아이고 참, 생계형 주제에 말이야. 아이고, 중심 센터 움직여주고 머리 회전시키고 됐고, 그리고 다리는 그냥 뒤에서 몰아서 쪼개주기로 하고요. 날개 동화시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 중간 동화를 넣어야죠. 음... 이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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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야죠. 안 그렸네 저런. 자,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더 넣을게요. 좀 하나를 더 넣습니다. 이런 경우도 요거를 복사해서 넣으면 되죠. 복사 이네요. 복사 이입니다. 그리고 컨트롤 T를 누르고 갔고요.
머리. 제가 여기까지 했죠. 여기까지. 예. 이 슬라이딩으로 뺄 거니까 결국엔 어느 정도의 여유분은 틀려져도 무리는 없습니다. 아시죠? 음. 여기도 주-, 머리카락도 중간동화 안 했나요? 제가 아까 전에 원화에 그려놨는데 급하게 하다 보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삭제. 그리고 여기서 또 중간 동화. 이번엔 다시 이걸 한번 해볼까요? 두 개를 놓으시고 요걸로 방향키를 움직이셔도 됩니다. 일 에이죠? 그리고 요거는 이가 되고, 그죠? 요, 요, 여기 중간 동화 들어가죠? 이거 하나 만들어 놓고 이걸로 가시죠. 이게 제일, 제일 나은 것 같네요. 저도 해보니까. 오케이. 그리고 지금 이 일 비는 지금 복사를 해서 요거를 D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 요걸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op 부분 맞춰야죠. 다시. 어차피 항상 맞춰줘야 됩니다. 자, 이 번을 잡고 빨간색에다가 맞춰주고요. 컨트롤 B. 이걸 끄고 보여야겠죠? 잡으시고 일 비네요. 이걸 끄고 컨트롤 T. 아니, 아니지, 아니지. 라이트 테이블에서 맞춰줘야죠.
자, 이렇게 맞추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을 잡고, 아, 그 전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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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냐. 이걸로 중간 위치를 잡고요. 자, 이게 맞았죠? 작게 봐서 이쪽도 맞았죠? 가운데. 예. top 부분 맞췄고요. 그 다음에 왜 이동이 워낙에 작으니까 컨트롤 T, 다리를 아까 옮겨줬지 않습니까? 가만 있어봐. 아, 일비를 복사를 했죠, 제가. 예. 몸뚱아리 목 기준으로 센터를 맞춰줍니다. 자, 맞았죠? 확인. 아까 전에 다리도 움직여줬었죠, 우리가? 그 다음에 이걸 누르시고 다리를, 아, 일단 날개부터 합시다. 날개 날려주고, 날개는 어차피 날개가 새로 그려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중앙, 중심, 중간 동화. 음, 따라가면 되죠. 맞을 테니까. 자, 이렇게 가고 다리 선택해서 움직여주고 중간에다 놓고, 꼬리도 그려줬죠, 아까. 꼬리는 날려주고 중간 그려주고, 머리요. 됐고요. M키 누르고 머리는 나부키입니다. 아, 동 오래간만에 했더니 힘드네요. 자, 됐습니다. 끄고 영구.
자, 내리는 거 되죠? 너무 대충 했죠? 괜찮습니다. 어차피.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를 또 이제 동화를 추가시킬게요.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도 여기를 똑같이 우리가 복사를 해서 쓰겠습니다. 여기 일 씨 넣어주고, 그리고 타프공을 다시 맞춰야겠죠? 자, 요거 요거 일 씨 하면 가운데 복사한 것 때문에 눈깔이 앞, 눈이 좀 헷갈리죠? 위치가 틀립니다. 근데 우리 동화는 일 비와 이 사이죠? 요거를 일 비로 바꿔주고 이 사이. 자, 그다음에 여기서 위치를 맞춰주고요. 아무거나 움직여도 되죠. 몸뚱아리 기준으로 했습니다. 우리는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씨를 선, 눈키를, 눈을 켜고 일, 아, 그 전에 요, 요 사이에 일 씨의 타프공을 맞춰줘야죠. 미세 조정은 방향키입니다. 자, 딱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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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픽셀 움직이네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일 씨 눈을 켜주고 위치를 맞춰줍니다. 또 컨트롤 T를 눌러서 몸, 목덜미하고 여기를 맞춰주고요. 그리고 이제 날개를 없애야죠. 그리고 다리는 움직이죠. 음, 이거네요. 예, 됐고요. 그러고 꼬리. 기다리기 지루하신 분은 이 부분을 건너뛰셔도 됩니다. 근데 이게 원화할 때 복사 붙여놓는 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거거든요. 됐고요. 머리 됐고 날려야죠. 자, 됐습니다. 간단하죠? 볼까요?
됐죠? 그러면은 이거를 우클릭 하셔서 트랙 편집에서 라이, 타임라인 순변으로 정결하겠습니다. 일곱 장이 들어왔죠? 자, 그리고 이, 삼, 이, 이건 나중에 타이밍 정할 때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칠 번 원화인데, 아니, 육 번이죠. 육 번에 되게 선이 이상하네요. 그리고 다시 일 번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역시 들어가면 안 되죠. 어쨌든 비슷한 모양으로 갈 겁니다. 여기서 일 번으로 그, 그래야 날갯짓을 한번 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칠 번에서 팔 번으로 들어갈 겁니다. 팔 번 나오죠? 팔 번, 구 번, 이거는 또 다른 방법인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칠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요새 여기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십 번은 이거 삼 번하고, 어, 사 번하고 위치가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폴더를 작성해 레이어 삽입, 컨트롤 C, 컨트롤 V 누릅니다. 이건 어차피 공이니, 공이니까 상관없고요. 이 중간은 똑같이 쓰이겠죠. 아니다, 아니죠, 아니죠. 거꾸로 올라가니까. 음. 자, 날개를, 날개만 바꿔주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자, 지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그리셔도 되고, 요 남은 레이어에다 그리셔도 되고요. 십 번에서 일 번, 십일 번, 칠 번. 아, light table. Light table 이제 다 해지하고요. 이거는 어차피 이제 쓸 일이 없을 겁니다. 십일 번. 저는 지금 음, 십 번이죠. 십 번을 할 것인데, 여기 보시면 전후 안 보이잖아요. 앞으로 세 장, 전후로 세 장씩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여기 프레임을 네 장, 네 장으로 바꿀게요. 잘 안 보이네요. 이런 경우는 천상 라이트 테이블 쓰는 수밖에 없네요. 위에서 올려도 되고 올려도 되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 어니언 스킨을 꺼줘도 돼요. 색깔 바꿔주고 바꿔주고 얘 색깔은 빨간색으로 가지고, 그리고 이제 십 번으로 가서 보이죠? 십 번은 요, 요 날개만 바꿔주면 되거든요. 거꾸로 올라가는 거니까 대충 가겠습니다. 생계형이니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가고, 레이어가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헷갈릴 때가 많거든요. 주의할 때나. 그리고 귀찮게 이렇게 합쳐줘도 됩니다. 선택을 먼저 선택한 게 이름으로 바뀌는 거예요. G 십 번 들어갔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또 나, 나눠야죠. 컨트롤 에프 투. 그리고 요거는 아까 사 번이었으니까 삼 번이 되죠. 삼 번 여기서 찍고 컨트롤 C 해도 돼요. 컨트롤 V 누르면 삼 번 갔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간 동화인데 여기서는 라이트 탭을 꺼줘야 됩니다. 왜냐? 십 번이 중간 동화가 보여야 되니까. 아니면은 여기서 켜주고 지금 칠 번하고 일 번을 십 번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네, 그럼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구 번을 쪼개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날개만 바꿔주면 되죠. 이 날개짓 하는 게 제일 오래 짧게 걸릴 거라 생각을 했는데 역시 애니메이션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십칠 번하고 십 번. 아, 이거 복사를 잘못했네요, 제가. 삼 번이 아니죠, 삼 번이. 이게 센터니까 오 번이죠, 오 번. 컨트롤 C, 컨트롤 V. 예, 오 번이 들어가야죠. 날개 지워주고요. 음, 불필요한 부분 지워주고 빼먹었습니다. 그리고 팔 번. 팔 번은 육 번하고 같은 거죠. 컨트롤 C, 에프 투, 컨트롤 V, M, Delete. 그리고 요거는 구 번이 되겠죠. 구 번하고 해야 팔 번 동화가 되죠. 그리고 누르고 팔 번 됐죠. 그 다음에 자, 됐죠. 그 다음에 십일 번. 요것은 다시 레이어 삽입하고 삼 번하고 같겠죠. 컨트롤 C, 컨트롤 V 눌러줍니다. M, 날개 삭제하고, 그리고 다시 요것은 칠 번이 아니라 십 번하고 일 번이 동화가 되는 거죠. 일 번, 예, 그쵸. 예. 그리고 삼 번에 하셔도 되고 십일 번에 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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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 아, 새 날개는 자주 안 그리는 거라 저는 힘드네요. 이렇게 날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자신 없는 데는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아, 오토 세이브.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은 지워주고요. 됐죠? 자, 마지막 장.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얘는 십 번, 십일 번, 십일 번하고 일 번 동화하는 거죠. M 눌러서 삭제하고 요것만 피-, 필요하죠.
그리고 십일 번, 십이 번이죠. 십이 번 여기서 삭제 해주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중간을 그려줍니다. 이게 나을까? 음, 괜찮네요. 저도 이 날개짓 하는 거 교본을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헷갈리네요. 맨날 원화만 하고 동화는 안 했더니 헷갈림이 오네요. 이 느낌이 맞았으면 좋겠는데 보기 좋으면 되는 거겠죠. 혹시라도 선배님들이 보시면. 자, 날개짓 합니다. 자, 원래대로 원하는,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기로 해가지고 이걸 돌려서 작화를 했었죠. 자, 이런 식으로 가죠. 자, 그러면 한번 일 번에다 놓고 그 트랙에 가셔서 수치로 지정, 뭐 기존의 셀, 애니메이션 셀명으로 지정한 다음에 투 콤마를 한번 돌려볼게요. 반복해서 마지막까지 반복으로 repeat 하시면 어, 요, 요게, 요게 지금 제한돼서 그럽니다. 여기 끊어주고 Shift D 삭제해주고 일단 늘려주고 다시, 다시 트랙 편집 가서 기존 셀명 투 콤마를 한번 볼까요? 라인 테스트를. 이거 또 왜 이러니? 오 번 기존 투 콤마 마지막까지 반복. 오케이. 어이씨, 왜 이래? 아, 아, 아. 잘못했네요 제가. 오 번 다시 기존 반복 횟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 콤마로 뺐나요 제가? 죄송합니다. 잘 쓰는 게 아니라 저도 헷갈립니다. 넉넉하게 이렇게 가죠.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어, 나쁘지 않네요. 그죠? 이걸 한번 쓰리 콤마로 한번 조정을 해볼까요? 쓰리 콤마의 느낌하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기존 투, 쓰리 이거 한 삼 회 정도 반복하겠네요. 좋습니다. 바뀌었죠?
아, 좀 답답하죠? two 콤마가 낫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시 two 콤마 반복 횟수. 어, 이게 여기 가서 잘못했어요. 다시 오 기존 two 콤마 삼 회. 오케이. 자, 가죠. 그리고 이제 칼라 칠하는 거는 이게 지금 레이어가 길죠? 귀, 보기 흉하죠? 이거 두, 이거는 뭐 이거 두 개를 합, 합쳐주고 뭐 이거 다시 밖으로 빼는 시간은 오래 걸리니까 이거 두 개 합쳐주는 거 오래 안 걸리니까요. 합쳐주는 게 보기는 좋을 겁니다, 아마. Shift를 누르고 우클릭 후 G 누르면 간단하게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칼라 칠하는 거는 요 한 레이어에다 칠해도 되는데 기왕이면 나중에 수정을 생각해서 폴더를 만들어 놓고 칼라 칠하는 걸 권합니다. 레이어를 하나 따로 만드는 거죠. 칼라 레이어를. 칼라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놓고 색칠하는 걸 권해요. 한 장에 해도 돼요. 근데 귀찮으니까 저는 한 장에다 할게요. 누가 뭐라 그럴지 모르겠지만 헷갈릴까 어니언 스킨을 끄고요. 이거 뭐 셀만 색칠하면 이 열두 장만 색칠하면 되니까요. G, G, G 두 번 누르면 페인트고요. 편집 레이어만 참고해, 다른 레이어 참고하면은 좀 복잡해져요. 이 레이어 전부 다 영향을 먹는 거기 때문에 틈 닫기 이 기능이 좋습니다. 떨어져 있는 것도 색칠해지고요. 뭐 영역은 이제 뭐 좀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요. 왜냐면 영역이 좀 커지, 커지면 라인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뭐 만약에 파란색 새다 이겁니다. 아, 라이트 테이블이 켜져 있었네요. 필요 없으면 끌게요. 얘네는 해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에서 이씨, 틈이 너무 큰가 본데? 잠깐만. 아, 참조 레이어 끄고. 잠깐만 있어봐. 왜 색칠이 안 먹을까요?